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 위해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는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둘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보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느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